야당 대통령 탄생, 여당의 보복, 문재인 예상되는 비참한 말로. 이전 정권 때와는 확연하게 다른 자주적인 대일 정책을 폈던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일본 미디어들의 보도는 거의 저주하는 수준입니다. 이들이 보도하는 기사는 신빙성을 증명한다는 듯이 국내 혐한 신문인 조중동 등에서 침소봉대한 기사를 인용하거나 일본 내에 거주하는 한국식 이름을 가진 자들의 코멘트를 싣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일 프라이데이라는 매체에 야당 대통령 탄생으로 여당의 보복, 문재인 예상되는 비참한 말로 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생을 무너뜨리는 사형 선고와 같다. 이것으로 만족했습니까? 페이스북에 잔뜩 비꼬는 투고를 한 것은 한국의 전 법무장관 조국 씨다. 조 씨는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청와대 민정수석비서관 등을 역임, 정부 중추에 있던 요인이 분노 투고를 한 이유는 한국신문 기자가 말합니다. 조 씨의 딸 A씨가 부산대학 의학부 대학원과 고려대학 생명과학부 입학이 취소되었기 때문입니다. A씨는 고교 이 학년 때 이 주간 의사 인턴 활동을 한 것만으로 대학병리학회의 논문의 제일 저자라고 인정되었습니다. 권위 있는 학회의 논문입니다. 통상적으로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 실적에 의해 고려대학 생명과학부의 무시험으로 입학, 장학금까지 받고 부산대학 의학전문대학원에 진학했어요. 또한 모친이 고려대 총장의 표창장을 위조해 부산대학원 입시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야당 등의 추궁으로 위조가 발각되어 모친은 체포, 금년 일월에 대법원에서 징역 사 년의 판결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불상사에 의해 사월 칠일 A씨의 입학 취소가 정식 발표되었습니다. 여당 요인에 대한 페널티는 조 씨의 딸뿐만이 아니다. 한국신문 기자가 말합니다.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이재명 씨의 부인 김혜경 씨도 경찰의 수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씨가 경기도지사를 맡고 있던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이 공무용 신용카드를 사적으로 사용, 고급 음식점에서의 식사 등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사월 사일에는 경기도청이 경찰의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
잇따르는 여당 순환의 배경에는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한 야당 측의 속셈이 있다. 오월부터 대통령이 되는 윤석열 씨가 여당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고 있는 것이다. 본질은 현 대통령인 문재인 씨라고 한다. 대한금융신문 도쿄지국장 김현이 말합니다. 문 씨에게는 울산시장 선거를 둘러싼 비리 의혹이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이천이십 년 일월 여당 요인을 잇따라 기소했습니다. 시장 선거에 당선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삼십 년 지기라고 알려진 인물. 선거에는 많은 정부 여당 관계자가 부당 개입했다고 합니다. 당선된 송철호 울산시장, 전 정무수석 비서관, 전 민정비서관 등 열세 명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불구속 기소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는 두 명을 추가 기소. 이 사건으로 체포된 요인은 열다섯 명에 달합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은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일어난 가장 중대한 비리 의혹이다. 하지만 공판은 지지부진하다. 기소로부터 이 년 이상이 지나면서 일 심 판결이 언제 될지 전망조차 서있지 않은 것이다. 대한금융신문 도쿄지국장 김현이 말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야당 측의 검찰총장과 대립한 당시 법무장관이 담당 검사들을 대량으로 좌천하여 수사를 방해한 것입니다. 방해받은 검찰총장이야말로 새 대통령인 윤 씨입니다. 그 윤 씨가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면서 상황은 일변했습니다. 수사는 단번에 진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여가 밝혀지면 문재인 대통령의 체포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문 씨는 곧 대통령의 자리를 떠난다. 그 후에는 비참한 말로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기사를 읽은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사형과 같다는 것은 과장된 말이라고 생각한다. 실제로 권력을 행사해 비리를 저질렀으니 매를 맞아야 한다. 일본에서는 이렇게 되면 인과응보라고 합니다. 자신이 한 행동은 확실히 되돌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범죄자가 자신을 수사하는 기관의 수사권을 박탈할 수 있는 나라, 불리하면 어제 오늘 만든 법률로 과거로 소급해 처벌할 수 있는 나라, 극히 일부 국민이 동의할 수 없다고 해 타국과의 약속을 어길 수 있는 나라.
대통령을 그만둘 때마다 감옥에 들어가도 놀라지 않는다. 놀라운 것은 이런 나라와 사귀려는 인간이 일본에 존재한다는 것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권력만 있으면 뭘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한다. 권좌에서 내려오면 심판되는 것은 당연하다. 이 썩은 정치 권력에 대해 국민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알고 싶다. 또한 사람으로서 윤리감이 전무하다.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 기업과 오랜 상거래를 했는데 문재인 씨는 전형적인 한국인이다. 반일적이고 약속을 지키지 않고 일방적으로 떠들어대고 자멸한다. 삼십칠 년간 그들과 상거래를 하고 실제로 경험한 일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문이 농지를 구입해 단기간에 택지로 변경한 의혹과 지금까지 살았던 주택 매각 가격이 주변 시세의 세 배로 거래된 의혹, 그 밖에 부인의 의상과 브로치 등 수백 점이 공금으로 지급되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한국 대통령의 비참한 말로는 문 대통령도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부인도 마찬가지네요. 마지막 살집은 국가가 준비하고 있는 고독의 방이 아닐까요? 다음 댓글입니다. 이 일을 봐도 알 수 있듯이 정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법률조차도. 따라서 차기 정권과 어떤 약속을 하든 다음 정권에서는 모두 뒤집어진다. 지금까지 누차 해온 일이다. 여기 국민들은 불가역적이라는 의미를 전혀 모르고 일상적으로 사용한다. 가까이 다가와도 기시다와 일본 국민은 속지 마라. 이상입니다.